여러분, 나오도 고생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네롱TV의 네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갑자기 며칠 전부터 뉴스를 보니까 이번 주에 눈 소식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필히 꼭 설산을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산으로 백패킹을 나왔습니다. 확실하게 이제 강원도는 눈이 올 것 같으니까 강원도로 가고 싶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자가용으로 강원도까지는 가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일찌감치 포기하고 섬으로 갈까라고도 생각을 했지만 섬은 나중에도 갈 수 있으니까 볼 수 있을 때 눈을 많이 보자 싶어서 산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네. 일기예보를 봐가지고 지금 화순에 있는 백아산이라는 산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라가다가 지금 잠시 멈춰가지고 <clears throat> 더워가지고 잠시 멈췄는데 금세 <laughs> 추워지고 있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또 비 온다. 시작하자마자 <laughs> 비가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내려가야 되나 싶었는데 이제 조금 잦아들어서 올라왔는데 지금 한 중간 정도 왔어요. 오늘 박지까지. 그런데 지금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근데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고는 되어 있었고요. 이제 새벽에 이제 비에서 눈으로 바뀌는 걸 보고 제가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요. 다시 채비를 하고 얼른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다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비가 잠깐 멈췄다가 한 반 정도 왔을 때 갑자기 또 비바람이 우수수수 불면서 지금까지 계속 <laughs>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다행히 지금 박지까지는 약 200m 정도 남았고 이제 다 왔어요. 다 왔는데 지금 옷이 다 젖어버려서 <clears throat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살려주세요. 빨리 이 비가 눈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거의 다 왔으니까 일단 얼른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 계단만 올라가면 됩니다. 둘, 셋. 아, 힘들어. 아차차차. 여러분, 저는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도착은 했는데요. 온통 곰탕이네요. 보시면 온통 곰탕입니다. 그냥 오늘 눈이 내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하룻밤 자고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눈을 보러 왔으니까. 근데 또 근처에 맷동이 하나 있습니다. 무섭게. 또 빨리 더 추워지기 전에 일단 텐트부터 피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비 맞으면서 산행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. 또 이렇게 우중 산행은 처음이어서 정말 당황했습니다. 중간에 내려 돌아가야 되나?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비가 조금 멈춰서 더 가고 있는데 이제 비바람이 이제 미친 듯이 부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어차피 이왕 비 맞은 거 정상까지 가보자 해서 일단 오늘의 박지까지 도착을 해서도 한참을 고민을 했습니다. 텐트를 치고 엄청 힘겨웠습니다. 힘겨웠어요. 춥고 옷도 다 젖고 비는 내리고 있지 텐트는 잘 안 쳐지고 바람은 불지. 그래서 텐트 치자마자 들어와가지고 옷 갈아입고 다 젖었어요. 배낭도 젖고 레인컵 없어가지고 다 젖고 들어오자마자 옷 갈아입고 핫팩 있는 거 몽땅 다 터트리고 그래서 조금 몸을 이제서야 이제 조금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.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머리도 젖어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 핫팩 넣어놨어요. 여기 핫팩 넣어놨어요. 지금 머리가 다 젖어가지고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 심히 걱정이 되긴 한데 오늘도 하루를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몸 좀 녹이고 저녁을 먹을 겁니다. 침상 안으로 들어가야지. 추워. 다 추워. 추워요. 들어가야지. 이렇게. 핫팩. 머리가 너무 차가워요 지금. 다시 아침 일찍 일어나서 <clears throat> 어디를 갈까 계속 보고 있다가 한 낮에 이제 준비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이 근처에서 밥을 먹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장을 보려고 했는데 하나로마트가 문이 닫아가지고 <clears throat> 전빵밖에 없는 거예요. 전빵. 슈퍼라고 적혀 있어서 딱 들어가 보니까 이제 할머니들끼리 <laughs> 옹기종기 이제 담소를 나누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미트볼 있잖아요. 미트볼 그거를 이제 같이 데펴가지고 먹으려고 <clears throat> 그거랑 이제 뭐 빵 하나 정도 사가면 되겠구나, 주전부리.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과자밖에. 빵도 없었고. 그래서 둘러보다가 초코파이가 있어가지고 이거 두 개 사가지고 왔어요. 하나에 500원, 두 개 1,000원.
그나마 이걸로 제가 <laughs> 하나는 이따 새벽에, 아니 이따 먹고 또 자다 깨서 하나 먹을 것 같긴 해요. 오늘 지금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. 짠! 비화식으로 요거랑 오늘은 소주 가지고 왔죠. 짠! 일단 더 늦어지기 전에 또 귀찮아서 안 먹기에는 날씨가 <laughs> 너무 추우니까 일단 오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텐트 말이 왜 안 걸지? 오, 올라온다. 오, 놀래라. 드디어 제가 감격스러운 오늘 첫 끼를 먹습니다. 아, 라면 냄새 맡으니까 너무 좋네요. 아우, 어우 써. 핫팩 하나 다시 올려놓고 따숩습니다. 아, 짠. 으쓰다. 오늘 과연 눈이 올까요?
눈 온다. 바람이 많이 불지만 와, 비 멋있다. 한번 왔으니까 그래도 구름다리를 건너보려고 합니다. 무서울 것 같아. 배터리 휴대폰 갑자기 괜찮겠죠? 근데 저 너무 무서운데요. 너무 흔들거려. 아, 나 못 가겠다. 좀 더 가볼까? 앞만 보고. 흔들거려. 못 지나가겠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오! 짠. 날이 밝았습니다. 추워. 지금 밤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텐트 펄럭이는 소리와 함께 잠이 들었습니다. 추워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일찍 철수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여기 하늘다리 건너보려고 갔는데 무서워서 건널 수가 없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조금 빠르게 정리를 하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갑도 너무 추워.
여러분 안전하게 주차장까지 하산을 했습니다. 왕! <laughs> 저 위쪽에서는 도저히 너무 추워가지고 빠르게 철수하고 내려왔고요. 내려올 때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조금 안전하게 천천히 내려왔습니다. 오늘도 저는 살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제 남은 초코파이도 하나 남았거든요. 안 먹었어요. 내려오는 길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먹을까 고민했는데 밥 먹으러 가려고요. 근처에 찾아봐서 아침에 따뜻하게 밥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 가는 길에라도 없으면 휴게소라도 들려서 먹고 갈 거예요. 배에서 완전 배가 곪은 소리 있잖아요. 배에서 전쟁 난 것처럼 <laughs> 내려오는 내내 뱃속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서 짐 다 때려넣고 맛있는 밥 먹으러 가볼게요. 어제 오랜만에 라방에서 너무 반가웠어요. 여러분 걱정해주셔서 다들 감사하고요. 눈이 올 줄 알았지만 눈은 안 오고 말았습니다. 오늘부터 온대요. <laughs> 어제가 아니라. 아까 위에서 철수하면서 이제 할아버지 분께서 이렇게 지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여기서 잤냐면서 왜 눈이 안 올까요? 하고 물어보니까는 눈 오늘부터 와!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쉽지만 참 아쉽지만 그쵸? 눈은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한 주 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